하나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설교 제목은 사순절의 시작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오늘은 사순절이 아닙니다. 사순절은 이번 주 수요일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사순절을 앞두고 여러분께 사순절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순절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은 변모주일인데요. 그래서 변모주일에 대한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제까지는 주현절이었고요. 주현절이 변모주일로 끝나고 성회 수요일이라고 불리는 이번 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변모주일이라는 건 뭐냐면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셔가지고 변화된 것을 기념하는 그런 주일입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사순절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공생애를 시작하는 예수님에게도 그렇고 십자가의 여정을 시작하는 변모산에서도 각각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는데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런 말씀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세례 사건과 변모 사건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유일한 사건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선포하신 그런 유일한 두 대목. 아, 유일한 두 대목? 조금 이게 문장이 틀린 문장이네요. 아무튼 간에 두 대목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선포하신 그런 대목입니다. 여러분들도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딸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런 거 어떤 특별한 사람이나 아니면 특별한 어떤 일을 할 때 듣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에게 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귀를 열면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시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아멘. 이 말씀은요, 어떤 뭐 특별히 우리가 잘해서 아니면 뭘 많이 하나님한테 바쳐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기쁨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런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우리의 있는 자리, 그 자리에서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 앞에 예배하는 자리를 지킬 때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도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면 난 딸인데 여잔데 왜 아들이라고 그러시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요즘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렇게 막 구분되고 나누려고 그러고 이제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성경에 보면 원래 하나님이 아담을 지으시잖아요. 그때 아담은 사실은 그냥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그런 대표 이름으로 아담을 지으신 거고요. 또 우리가 옛날에는 그냥 자녀를 이야기할 때 그냥 아들 자자만 썼습니다. 그거는 남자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자녀를 얘기하는 그런 용어입니다. 주민등록 등본 같은 데 보면 자녀들은 다 자 이렇게 써 있고, 그런데 요즘은 또 뭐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요즘은 뭐 그런 걸 굉장히 막 따져가지고 남자와 여자를 막 구분하려고 하고 막 그런 일들이 너무 생겨가지고 또 사회적으로는 남녀 간의 그런 갈등도 생기고, 부부간의 갈등은 들어봤어도 아, 생판 모르는 남녀 간의 갈등이 생기고 이런 일들도 생기는 건데, 그런 거는 너무 사회가 촘촘하게 갈라지고 그래서 생기는 것이고, 또 그런 면에서는 아주 옛날에 쓰여진 이런 글들은 그런 것을 구분하지 않고 쓰여진 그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튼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구분하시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고요. 모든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시고 그 가운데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산 위에서 예수님이 그들이 보는 앞에서 변화되셨습니다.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났고요. 옷이 빛과 같이 희어져서 이 땅에서 빨래하는 사람이 빨래 기술자, 세탁소 사장님, 빨래방 이런 데서 빨래하는 것으로는 도저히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런 깨끗한 그런 모양으로 바뀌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환상적인 장면이 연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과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를 대표하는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눈앞에 나타나서 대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대화가 무엇이었는지는 소개되지 않습니다마는 미루어 짐작컨대 모세와 엘리야가 메시아의 대속적 죽음에 대해서 예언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 앞에 다가올 고난의 십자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베드로는 황홀감에 빠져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여기에다가 예수님 집 한 채 짓고 그 옆에다가 모세 집 한 채 짓고 또 그 옆에다가는 엘리야의 집 한 채를 짓고 이렇게 세 채의 집을 짓고 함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은 예수님의 뜻도 아니었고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뜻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과 삼 년 가까이 함께 동고동락하며 한솥밥을 먹었으면 이제 좀 예수님에 대해서 알 법도 한데 그들은 아직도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고 예수님의 뜻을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더군다나 그 사람들은 뽑혀온 사람들 아닙니까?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 세 명으로 뽑혀왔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베드로는 자칭 타칭 그래도 그 중에서 원탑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한 거예요. 예수님의 뜻을 알지 못한 거죠. 그런데 그것이 오늘날 우리의 현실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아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것이 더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오히려 안다고 생각하고 그 작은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고집을 부리면 그것은 교만이 되고 나를 병들게 하고 더 나아가서는 공동체를 혼란에 빠뜨리는 겁니다. 이건 상상입니다만은 실제로 거기에다가 만약에 진짜 집을 짓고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거기에 머물러 계셨다면 예수님은 그 집에 갇히셔서 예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셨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베드로는 엄청난 권력자가 돼가지고 세상을 자기 마음대로 뒤흔드는 상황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높은 산에 있는 집에 머물러 계시고 예수님과 사람들을 연결하는 통로가 베드로밖에 없기 때문에 또는 그 세 명의 제자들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혹시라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면 베드로한테 부탁해야 되거든요. 더군다나 예수님을 한번 만날라 치면 번호표 뽑고 기다려야 되는데 그게 기다리지 못하면 뭔가 베드로에게 편의를 제공하면서 부탁해야 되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미완성 상태에 있습니다. 그리고 달려갈 길을 멈추지 말아야 할 경주자들입니다. 우리가 그 길을 멈출 때 우리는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그들에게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씀으로 십자가의 길이 시작되는 겁니다. 교회 절기로 말하자면 사순절의 시작입니다. 사순절은 이번 주 수요일에 시작합니다. 부활절까지 주일을 빼고 사십 일을 주님의 십자가 수난을 기억하면서 절제와 경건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번 사순절에는 이제까지의 사순절보다 더 큰 성령 충만의 역사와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뭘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기도하십시오. 기도를 배우십시오. 가장 큰 은혜는 가장 기본적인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어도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잘 모르거나 또는 잘못된 방법으로 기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난 주 중에 가까이에서 목회하는 친구 목사님이 찾아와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장로교인들이 신앙생활 중에 교회 생활을 아주 잘한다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신앙생활이 교회 생활에만 머물러서는 안 되지만 교회 생활을 통해서 훈련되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장로교인들은 교회 생활이 아주 철저합니다. 그런 반면에 감리교인들은 너무 자유롭다는 거예요. 감리교라는 영어 표현의 Methodist는 규칙쟁이라는 뜻입니다. 감리교회라는 이름으로 영국 성공회에서 분리돼서 교회를 시작한 존 웨슬리는 청년 시절부터 기도하고 말씀 읽는 규칙적인 경건 생활을 계속해 오던 결과로 큰 회심을 경험하게 됐고, 형식적 믿음 생활에서 벗어나서 체험적 신앙의 길을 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한 번에 뜨거운 성령의 체험으로 변화된 것이 아니고 훈련되고 준비된 사람들이 열매 맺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은 바로 그런 절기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 놓으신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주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영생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영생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기다리는 절기가 사순절입니다. 그것을 준비하는 절기인 것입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주님의 고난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사순절이라고 하는 표현은 직접 나오진 않지만 사순이 의미하는 사십이라는 그런 숫자는 매우 중요한 의미로 사용됩니다. 노아의 홍수 때 사십 주야로 비가 내렸습니다. 또 출애굽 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내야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내야 됐는지 혹시 아시나요? 예? 하나님이 단디 맘 먹고 니들 한번 고생 좀 해봐라, 이렇게 해서 사십 년을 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해가지고요, 홍해를 건너갔고 시내산에 머물게 됩니다. 하나님은 거기서 새로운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그런 모든 준비를 거기서 다 끝마치게 하십니다. 대표적으로 율법을 주셨고 성막을 주셨고, 그걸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새로운 땅에 들어가 가지고 어떻게 지키며 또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야 될지를 잘 가르쳐 주신 거죠. 그리고 다시 출발해서 가나안으로 가는 길목인 바데스 바네아에, 바네아에 이르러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게 되죠. 그런데 정탐꾼의 대부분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게 되고, 그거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게 됩니다. 그 원망 때문에, 그 원망의 벌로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고요. 정탐한 날이 며칠이라고 그랬어요? 사십 일이잖아요. 하나님이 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쳐서 사십 년을 방황하게 만드신 겁니다. 부정적인 보고를 한 열 사람은 재앙으로 죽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사 절로 삼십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부정적인 말과 불평과 원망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그들이 무슨 큰 죄를 졌냐, 사람을 죽였냐, 도둑질을 했냐, 완전 거짓말한 것도 아니고 보이는 대로 얘기한 것밖에 없지 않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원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사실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다 본 건 똑같습니다. 여호수아나 갈렙이나 그 나머지 열 사람이나 똑같이 봤습니다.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 너무나도 키가 크고 거인 같고 거기는 정말 포도송이가 주먹만한 그런 포도송이가 있고 그런 거 다 봤는데 그에 비해서 우리는 메뚜기 같아가지고 거기 들어갔다가는 들어가는 날 다 죽을 거다. 이렇게 열 명은 얘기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건 맞는 얘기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땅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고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차지하게 하시리라 라고 그렇게 고백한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믿음의 고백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영적 눈으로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도 관점이라는 것이 있어가지고 보는 방향에 따라서 달리 보이는 것을 인정하는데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않는 것, 더 나아가서 그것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는 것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초대교회 사람들이 훈련하는 기간으로 정한 것이 바로 사순절입니다.
이 기간 동안 믿음의 훈련을 해서 내 속에 있는 원망, 불평, 교만을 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 사순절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올해는 기도하는 것을 배우는 기도 학교가 열립니다. 기도 그거 뭐 늘 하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그리고 목사님이 맨날 얘기했잖아요. 그냥 그거 나오는 대로 진심으로 하면 되는 거지 그걸 뭘 배워야 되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맞는 말씀입니다. 진심으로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과 뜻을 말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잘 되던가요? 아니, 여러분은 그렇게 하고 계신가요? 자신 있게 말하실 분들이 많지 않으실 텐데요. 그래서 학교가 필요한 겁니다. 배워야 합니다. 그래야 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잘한다는 것은 무슨 기도 시험이 있어서 백 점 맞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기도 훈련을 통해서 동기부여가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게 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거듭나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 기도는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만 필요한 겁니다. 천국 가면 기도할 필요 없습니다. 얼마나 다행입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만 기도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오래 사실 분들, 이 땅에 사는 동안 꼭 기도가 필요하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 분들은 기도학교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올해 기도학교에 입학하셔서 기도의 사람으로 거듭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려면요, 절제하거나 포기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에는 대가가 있기 마련입니다. 흔히 하는 말처럼 공짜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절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 좋아하는 것이 있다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에게 끊을 수 없는 그 무엇이 되면 그것을 가리켜서 중독이라고 말하는 것이고요. 신앙적으로는 그것을 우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절제할 수 있어야 더 좋은 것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지나치지만 않다면 뭘 좋아하는 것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좋아하는 것이 없으면 그게 더 큰 문제겠죠. 그런데 주님을 위해서 절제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좋아하는 음식이나 사람이나 또는 동영상이나 티비 프로그램이나 스포츠나 이런 것들을 절제해야 시간을 낼 수가 있고 그래야 기도할 시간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나는 기도도 열심히 할 수 있다. 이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나의 권리일지라도 포기하는 것입니다. 선교단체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듣는 말 중에 하나가 권리 포기입니다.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고 좋아하지만 절제하는 것을 넘어서 내 당연한 권리이고 할 수 있는 거지만 포기하는 겁니다. 때로는 경제적인 것까지도 포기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시간에 내가 나가서 일하면 엄청나게 돈 벌지만 그러나 내가 기도를 위해서 그 시간을 포기하는 겁니다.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절제하고 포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과 교제하기를 기뻐하며 주님과 동행하면 하나님이 더 크고 좋은 은혜를 여러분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물론 기도학교 때도 유튜브로 생중계를 하겠지만요. 가능하면 여러분 현장에 나오셔서 같이 배우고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불가피하고 부득이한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유튜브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새벽 예배도 뭐 장비가 잘 준비되지도 않았지만서도 부담스러운 제, 제 얼굴이 크게 나오는 그런 동영상들이 매일 아침에 나가고 있는데요. 제가 그거 조회수를 잘 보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회수가 한 십 회 정도 평균적으로 되는데 그 중에 다섯 명은 금방 한번 들어왔다 나가는 사람이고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듣는 사람은 절반 정도 되거나 안 되거나 <laughs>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런 것도 해보니까 뭐 신경 쓰이더라고요. 아, 몇 사람은 봤나 이렇게. 여러분, 뭐 제가 신경 쓰고 안 쓰고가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매일 아침 한 말씀이라도 듣고 또 그 듣는 것이 우리 온 교우가 함께 나누는 그런 말씀이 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기에 열심을 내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더 구체적이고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주에 또 이어서 하기로 하고요. 이번 사순절이 여러분에게 특별한 사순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송.